오늘은 엽떡을 먹을 거예요.
뭐래? 유학 가고 싶다고 울어? 짜증난다고 울지.
영원히 집을 떠났다.
아이고, 우리 엄마 젊었네.
사라지는 거였다.
근데 오애순이 딸이 아주 유학.
엄마의 꿈이 나에게로 와.
네 인생 피박을 하러 광고를.
점수 줄여가실 거면은 세금도 줄여서 가셔야지 그래. 어? 그 올림픽에 왜 껴?
제주하면 해녀래. 또 촬영이 돼가지.
당신이 똑똑하니까 당신이 다 잘 골라.
갑자기 왜 그러?
시키는 아파트 사러 왔어.
다 퍼주고 결국 또 좌파는 싫어. 살아보니 어떻대?
잠궈 잠궈 빨리. 어요. 나도 아직 들껐죠.
아유, 애인데 뭘. 애가 좀 기다릴 수도 있지. 하숙이니 새방 구하기가 아파트 구하기보다 힘든 거 알 거 아니야.
제가 찾아볼게요.
마이크를 샀어요. 음식 먹는 거 찍을 때 좀 소리가 더 잘 들어갔으면 좋겠기도 하고, 그리고 뭔가 밖에서도 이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싶은데 밖에서 촬영을 할 때는 진짜 이런 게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지금 소리가 어떻게 들어가고 있는지 모르겠어.
네. 조용히 해.
음.
된장찌개도 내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어.
가을은 수확의 계절을 하고 그 자락자락한
음.
왜 또? 아.
왜 이러시는 뭐예요?
스파이.
에게 얘기 좀 해봤는데 갈수록 열등감만 드는 거지.
은영이가 너한테 왜? 넌 가지도 못하는 그 덕에 내가 구슬해도 양분명 일 순위 주지. 나는
따놓고 한 모금도 안 마셨어요.
웬 스테이크
너봐. 아유.
이게 부산 당면. 아, 저 맨날 남의 뜯었거든 진짜? 갑자기?
<laughs> 삼복아.
무슨 뭉치자 그래요? 내가 도둑이 아닌데.
응? 언니 삼복이 불렀는데? 땡추 안 불렀는데? 땡추는 또 왜 울어? 응? 응? 응?
아, 엄마 계속 사촌 언니 결혼식에도 오라 그러라고. 그래서
진격의 거인?
진격의 거인 다 봤거든. 막 유튜브로 막 찾아보고 있다고.
재밌냐 그런 거?
아, 진격의 거인 개띵작이야.
음, 열어볼게요.
음,
짠! 오늘은 피자랑 스파게티 먹을 거야. 오늘은 요 술을 먹어볼 거야. 유자 맛 나는 거 같아서 최근에 술 먹으러 갔을 때 유자주를 되게 맛있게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요거 먹어보려고 한번 사봤어.
말 한마디 했다고. 어, 왜 자격이 없어요? 왜 한마디 말도 안 해요? 왜 안 붙잡아요? 왜?
음.
만드냐고요? 왜? 나도 한번 튕겨보고 싶은데 사람 잠도 못 자게. 전화 한번. 이건 아. 기영은 또 어, 무슨 일인데? 어? 옥탑방?
수도관을 이걸 수도관이 낡아서 이게, 이게 교체라든지 아니면 그 옥탑방 밑에 있는 수도관을 빼든지 하라는데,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지 않.
동파이프 오케이.
동파이프 오케이, 동파이프 오케이.
오십만 원 오케이.
오십만 원 오케이. 오십만.
아버님 사다 면하셨네요. 강동현한테 배 아프다 했더니 오랜만. 왜 다 난리야 시끄럽지.
음.
아, 뭐지? 아, 뭐가 또 나온 거지? 아, 뭐야?
To you, happy birthday 나의
티도.
할머니가 아침상 엄청 많이 차려주셨어.
음.
오늘은 뭐 할 거야? 친구들.
프레드 피자라는 곳 맛있어.
잘 됐네 그럼. 엄마는 여기서 선물 사갈게.
응?
내가 뭐
아, 진짜 왜 이래. 밥 먹는데.
아, 정철이
음.
그래.